마음치유학교라는 단어 자체가 마음을 치유해 줄 수 있는 곳이라는 생각이 확 들었어요. 사실 살다 보면 제 얘기 <laughs> 마음 놓고 할 데도 없고 마음 놓고 들어주는 사람도 요즘 없는데 마음치유학교라면은 제 고민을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부담 없이 왔고요.
마음치유 학교를 <laughs> 우리 딸이 처음에 해줬을 때 정말 걱정이 많았습니다. 처음으로 그 연필을 쥐고 미술을 그렸을 때 정말 팔이 덜덜 떨렸어도 여러분들과 같이 해서 행복했습니다.
부부가 같이 이렇게 온다는 게 사실 쉬운 건 아닌데 저희가 여기 오면서 뭐 춤치유도 그렇고 미술치유, 다양한 치유하고 철학도 같이 공부를 하면서 따로 또 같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정말 좋은 시간이었고요. 그걸 찾아보실 때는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요. 막상 또 해서 보니까 실행이 옮겨져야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이렇게 신청하시면 정말 좋은 시간, 그 다음에 행복한 선생님들도 함께 할 수 있는 <laughs> 그런 기회가 될 거라고 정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네, 추천드립니다.
저는 너무 좋았어요. 뭐 어떻게 말할 수 없이 일단 마음치유학교에 온다는 게 너무 좋았고요. 오면은 이렇게 뭐라고 할까, 이렇게 가족이 모여서 수다 떠는 것 같았고요. 다음 기회가 되면 또 꼭 오고 싶어요.
저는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할게요. 되게 행복했어요. 그리고 말씀해주신 대로 마할로 고마운 훌라 시간이었어요.
훌라를 배우면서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저에게는 아주 즐거운 힐링의 시간이었답니다.
이제 내가 가면은 주변의 사람들이 뭐 안 좋게 생각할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으셔도 될 것 같고요. 나의 아픔과 고통 혹은 내가 힘든 점들을 공유를 하면서 서로 위로도 되고 위안도 되고 혹은 가족과 친구들에게 얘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모르는 삼자 혹은 선생님에게 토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의 마음의 짐을 많이 내려놓을 수 있는 계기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치유가 꼭 필요했을 시기에 마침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돼서 여러 가지 고민하고 마음을 나눴던 것 같아서 정말 큰 도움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와서 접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저희 신랑이 요즘 좀 달라진 것 같다 이런 표현을 해줘요. 그러니까 저는 못 느끼는데 이제 제3자가 볼 때 요즘 우리 각시가 왜 저러지? 이런 표현을 하는 것 같아서 변하는 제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저는 어떤 삶에 있어서 항상 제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경직된 사고 안에서 테두리 안에서 많이 살았다면 혜민스님이 계시는 이곳에서 저희들이 열린 사고를 가질 수 있도록 괜찮다라는 그런 위안, 나를 위한 어떤 대화를 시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, 그리고 여러분들도 모두 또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 한번 참석해 보세요. 굉장히 좋습니다.
이곳에서 함께하는 분들을 통해서 제가 많은 격려와 지지를 받을 수 있었어요. 제가 여기 오기 전과 후를 봤을 때 많이 성장한 것 같고 또 마음이 많이 가벼워진 것 같고요. 건강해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
마음치유학교에 온다고 생각하면은 그때부터 기분이 밝아지고 도착하면 해방감 그런 것도 느껴지고요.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내 얘기를 꺼내놓고 한 번 더 말하면서 자신감을 가지고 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하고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공감도 많이 받고 또 서로 응원을 해줄 수가 있어서 이 경험이 정말 소중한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이해와 격려와 사랑을 바탕으로 다 우리를 대해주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찾아주시는 분들도 다 그런 마음인 것 같고요. 네, 그래서 지친 뭐 이런 서울 생활 중에 잠깐 쉬어갈 수 있는 그런 휴게소 같은 곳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일주일에 한 번씩 사람들을 만나면서 너무 좋았어요. 그냥 진짜 만나는 것 자체로 너무 좋았고 마음도 똑같이 몸처럼 챙겨줘야 되는 건데 여기 오셔서 이렇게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 산책 가듯이 그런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오셔도 충분히 얻어갈 게 많다고 생각하고요. 정말 좋은 경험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마음치유학교로 오세요! <laughs>